캐릭터 못 바꾸잖아요.
바꿀 수 있어.
아니?
잘, 뭐야?
뭐야, 노란 색깔?
뭐야?
여기서부터 하면 돼.
아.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예.
가자!
가자.
고고싱! 난 이거, 설마 베이비 되는 거 아니겠지?
어이.
저것 좀 없애줘.
아니,
됐어요!
여기 좀 올라가줘.
밟았는데. 알았어.
뭐야, 지우야, 너 고양이야?
어.
여기 뭐 많다.
냐오!
들어가자.
냥냥, 예. 이어서 올라오자.
그냥.
아, 뭐야, 나 공격했는데?
저거는 밟아야 돼. 야! 아!
비누 뻥그레!
히야!
고양이 있는 사람 올라가.
나.
또? 같이 가! 뭐야?
내가 할게. 어?
난 안 먹어야지.
자, 하나, 둘, 셋.
우와!
누가 밟아? 어? 누가 밟아?
아, 빨리 나갔는데. 이거 먹자. 반대로 가야지. 키노피오 반대로 가야지. 반대로.
내가 먹을지.
달려.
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
아빠 근데 피오키오 봐야지. 어?
너 나?
키노피오다요.
아니, 그날 그 피오키오 줬잖아. 어? 그치? 내가 줄까?
어떻게 했어?
뭐야?
방금 누가 말한 게 봤잖아.
나 아까 나무 위에 올라갔는데? 어? 나 만원경 볼 수 있다.
떨어질 뻔. 뭐 보는데? 간다. 비누방울.
비누방울 준비 완료!
오, 됐다. 떨어질 뻔했다. 뱀이다. 지하 떨어지면 안 돼?
떨어졌어.
다행이다.
살려주세요. 나 여기 있구나.
쫓아가! 쫓아가, 쫓아가.
비누방울 해! 왜 저기 피노키오가 왜 있어?
아빠 달린다.
어, 해. 해.
오, 떨어질 것 같아. 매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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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매달려. 어이?
<laughs>
내가 승리다. 예!
어른 한 명에다가 애기 한 명. 난 왜 떨어졌지? 그 다음! 아, 나 꼴등이네. 또 꼴등이구나.